안녕하세요. 오늘 저희가 함께 들여다볼 자료는 좀 특별합니다. 2024년과 2025년 한국의 여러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 노동자, 그러니까 흔히 노가다라고 불리는 일을 하며 쓴 아주 개인적인 기록들이에요. 정말 뭐랄까, 날것 그대로의 경험과 생각이 담긴 그런 현장 일기라고 할 수 있겠죠.
네, 맞아요. 이 기록들은 단순히 노동의 고됨, 이걸 넘어서서요. 그 안에서 벌어지는 복잡한 인간관계나 또 일터에서의 윤리 문제, 개인의 성장서사, 그리고 때로는 우리 사회를 향한 아주 날카로운 시선까지 담아내고 있습니다. 이게 저자는 익명이지만 그 개인적인 경험 안에 우리 모두가 공감하거나 좀 생각해 볼 만한 그런 보편적인 지점들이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오늘 저희 탐구 목표는요. 이 거칠지만 솔직한 기록들 속에서 당신의 일상이나 생각에 어떤 작은 파문을 일으킬 만한 그런 의미 있는 통찰들을 함께 건져 올리는 겁니다. 고된 노동의 현장에서 저자가 발견한 삶의 지혜는 과연 뭘지 지금부터 한번 깊이 파고 들어가 보죠. 자, 가장 먼저 시선을 사로잡는 건요. 이 건설 현장이라는 특수한 공간에서 경험 그리고 태도, 이게 얼마나 절대적인 가치를 지니는지 보여주는 일화들이에요. 2024년 1월 2일자 기록을 보면 시작부터 아주 흥미로운 상황이 펼쳐지죠. 그 제대로 된 경험도 없으면서 현장 팀장, 그러니까 반장, 완장을 찬 듯 행동하는 세 사람 이야기가 등장합니다.
맞습니다. 60대 초반이신데 현장 경험은 전혀 없는 분, 또 젊지만 동료들을 좀 함부로 대하는 태도를 가진 친구, 심지어는 안전관리자 출신이었다면서 글쎄, 비 오는 날에 전기가 흐르는 전선을 맨손으로 만지려 했던 그런 아찔한 사례까지 나오죠. 저자는 이런 경험을 통해 그냥 지식이나 직함이 아니라 실제 경험, 그리고 동료에 대한 존중, 이게 없을 때 현장이 얼마나 위험해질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보여줍니다. 전기 감전이나 자재 낙하 같은 사고가 정말 사소한 오판 하나에서 비롯될 수 있다는 거죠.
단순히 그냥 기술의 문제가 아니라는 거네요.
네.
오히려 기본적인 겸손함, 그리고 함께 일하는 사람들에 대한 존중, 이게 안전과 직결된다, 이런 통찰로 이어지는 것 같아요. 2024년 1월 3일 기록에서 보면 과거 저자에게 조언을 아끼지 않았다는 그 박반장이라는 분의 말이 인용되는데, 초보일 때는 절대 나서지 마라. 뒤에서 조용히 배우는 게 상책이다. 이런 현실적인 조언이 나오더라고요.
바로 그 지점입니다. 근데 또 흥미로운 건요. 저자 스스로도 경험이 쌓이면서 점차 리더십을 발휘하는 모습으로 변화한다는 거예요. 앞서 언급된 그 1월 2일 기록 뒷부분을 보면 다들 막 절절매던 대형 스티로폼이 있었는데 저자가 이걸 효율적인 방법으로 옮기기 시작하니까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그 방식을 따랐다. 이런 에피소드가 나옵니다.
아, 머리에 이고 옮기는 거였죠. 단순하지만 효과적인.
네, 맞아요.
그리고 시간이 좀 흘러서 2025년 7월 30일 기록에서는 와, 정말 살인적인 폭염 속에서 지친 동료들을 막 독려하면서 솔선수범해서 힘든 작업을 이끌어 나가는 모습까지 보여줘요. 이건 그냥 일을 잘하는 걸 넘어서는 어떤 리더십 같은데요.
여기서 저자는 현장의 리더, 소위 오야지는 단순히 지시하는 사람이 아니라 실력으로 인정받는 존재라고 말하거든요. 그런데 그 실력이라는 게 단순히 기술적 숙련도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동료를 진심으로 존중하고 아끼는 마음, 그러니까 인격적인 면까지 포함된 진짜 실력이어야 한다. 이런 깊은 통찰을 제시하죠. 이게 참 인상 깊었어요. 당신의 일터에서는 어떤 사람이 진정한 리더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직함일까요? 아니면 이런 종류의 실력일까요?
그러게요. 와, 생각해 볼 지점이네요, 진짜. 또 그 오텐갑바라는 현장 용어 있잖아요. 거기 얽힌 일화도 소통의 중요성을 잘 보여주는 것 같아요. 가로 5m, 세로 10m짜리 큰 천막을 뜻하는 말인데 이걸 처음 듣는 초보 동료가 못 알아듣자 저자가 속으로 좀 답답해하죠.
네네.
하지만 이내 아, 선배라면 당연히 상대가 모를 수 있다는 걸 인정하고 친절하게 설명해 주는 것이 의무다. 이렇게 스스로를 다잡는 모습이 나와요.
네, 내가 안다고 남도 알 거라 생각하는 순간 소통은 단절되고 오해와 위험이 싹튼다는 저자의 지적. 이건 비단 건설 현장뿐 아니라 우리가 속한 모든 조직에 적용될 수 있는 이야기 같아요. 혹시 당신도 비슷한 경험 있지 않으신가요? 당연히 알 거라고 생각했는데 상대는 전혀 모르고 있었던 그런 상황 같은 거요?
아, 정말 뜨끔한데요. <laughs> 그런 경험들 분명 있죠. <laughs> 아, 자, 이렇게 현장의 질서나 소통 방식을 살펴봤는데 다음으로 이 기록들에서 정말 강렬하게 다가오는 건 바로 인간관계의 민낯입니다. 좋은 관계만 있는 게 아니라 뭐랄까 갈등과 부딪힘이 정말 끊이지 않아요.
그렇죠. 2024년 1월 5일 기록에 나오는 그 너구리 반장처럼 입에 그냥 욕설을 달고 사는 사람도 있고 또 1월 8일 기록에 김 반장처럼 자기 식구만 챙기는 좀 이기적인 사람, 4월 29일 기록에 또 다른 김 반장처럼 감정 조절을 잘 못하고 습관적으로 화를 내는 사람, 정말 다양한 인간 군상이 등장합니다. 어쩌면 우리 사회의 축소판 같기도 하고요.
근데 이런 갈등 상황 속에서도 저자는 계속해서 관계의 중요성을 되새겨요. 앞서 언급된 1월 3일 박 반장의 조언처럼 아무리 힘든 상황이라도 서로에게 건네는 따뜻한 말 한마디가 결국엔 서로를 살린다. 이런 믿음이 깔려 있는 것 같아요. 또 1월 8일 기록에는 아주 인상적인 장면이 나오죠. 추운 날 동료에게 단돈 10,000원짜리의 추어탕 한 그릇을 사주면서 그의 힘든 속내를 들어주는 장면인데요.
저자는 이걸 단순한 식사 대접이 아니라 투자라고 표현해요. 10,000원으로 현장의 문제점, 인간관계의 역학 같은 살아 숨쉬는 빅데이터를 얻었다고 말이죠.
그러면서 반복적으로 강조하는 개념이 사람은 센서다. 1월 11일, 4월 12일 기록 등 이거거든요.
아, 사람은 센서다.
네, 상대방이 나를 진심으로 존중하는지 아닌지를 본능적으로 감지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계산적인 접근이 아니라 진심이 통한다. 뭐 이런 이야기 같습니다.
진심이 통한다는 말, 그리고 그걸 상대가 알아차린다는 건 정말 흥미로운 관찰이네요. 그리고 이 기록들은 또 다른 냉정한 현실, 그러니까 행동에는 반드시 결과가 따른다는 점을 여러 사례를 통해 보여줍니다. 어떤 면에서는 거의 인과응보처럼 느껴지기도 하고요.
네. 예를 들어서 1월 5일 기록에 나왔던 그 막말꾼 너구리 반장. 결국 얼마 못 가서 현장에서 해고되었다는 소식을 듣게 되고요. 또 4월 17일에는 불성실한 태도로 일관하던 사람들이 결국엔 쫓겨났다는 이야기가 나오고 5월 13일에는 과거의 나쁜 평판 때문에 새로 옮겨간 현장에서조차 받아들여지지 못하는 사람의 사례도 등장합니다. 6월 19일 기록에서도 동료들에게 함부로 대했던 사람들의 결국이 좋지 않았음을 언급하면서 결국 인생은 뿌린 대로 거두게 된다는 그 법칙을 강조하죠.
정말이지. 단기적인 이익을 위해서 관계를 함부로 대하는 게 얼마나 어리석은지를 보여주는 생생한 증거들 같아요. 반대로 그런 긍정적인 관계가 주는 힘에 대한 이야기도 분명히 있겠죠.
아, 물론입니다. 2024년 5월 8일에는요. 고된 하루 일과를 마치고 동료들이랑 막걸리 한 잔을 나누면서 힘든 마음을 위로받고 그 얼어붙었던 영혼이 따뜻하게 녹아내리는 이런 경험을 하기도 하고요. 6월 14일에는 동료와의 진솔한 대화를 통해서 마치 방전된 배터리가 충전되듯 에너지를 얻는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리고 앞서 잠시 언급했던 2025년 7월 30일 기록처럼 정말 극한의 폭염 속에서도 서로 괜찮냐 물어봐주고 얼음물 한 통 건네는 그런 작은 배려들이 모여서 힘든 작업을 가능하게 하는 원동력이 된다는 걸 보여주죠. 결국 고된 노동을 견디게 하는 건 이런 인간적인 유대와 공감이라는 메시지입니다.
듣고 보니까 단순히 일의 고됨을 넘어서 그 안에서 관계를 맺고 서로에게 영향을 주고받는 그 과정 자체가 이 기록의 중요한 축을 이루고 있네요. 근데 이 기록들이 흥미로운 또 다른 지점은 이런 개인적인 경험이나 관계의 문제를 넘어서서 한국 사회 전체를 향한 어떤 날카로운 시선, 그리고 비판의식까지 담고 있다는 점이에요.
네, 맞습니다. 특히 그 물질 만능주의나 극단적인 이기주의에 대한 비판이 여러 곳에서 등장해요. 예를 들어 2024년 4월 차세대 현장이라는 제목의 기록에서는 젊은 세대가 너무 쉽게 돈을 벌려는 유혹에 빠져서 사기를 당하거나 무리한 투자로 실패하는 현실을 안타까워하면서요. 눈앞의 돈보다는 자신의 내면을 성장시키고 배우는 데 투자하는 것, 이게 진정한 자산 형성이라고 강조합니다.
2024년 5월 31일 기록에서는 좀 더 직설적이에요.
기성세대가 외모나 유흥 같은 피상적인 것에만 집착하면서 제대로 된 어른의 모습을 보여주지 못한다. 그래서 젊은 세대가 방향을 잃고 방황하는 거다. 라면서 어른들의 책임을 강하게 묻기도 하죠. 상당히 도발적인 문제 제기예요.
그렇죠. 또 2025년 7월 25일 기록에서는 정부의 재정 지원 정책, 예를 들면 소비 쿠폰 같은 거요. 여기에 대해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기도 합니다. 이런 정책이 사람들에게 공짜 근성을 심어주고 근면성실이라는 가치를 훼손한다. 결국 미래 세대에게 더 큰 부담으로 돌아올 거다. 이렇게 주장하고 있습니다. 경제 정책에 대한 현장 노동자의 시각이라는 점이 흥미롭죠.
그리고 이건 좀 조심스럽게 다뤄야 할 부분 같은데요. 여러 차례에 걸쳐서 외국인 노동자, 특히 중국인 및 조선족 노동자에 대한 부정적인 시각과 우려가 상당히 강하게 표출돼요.
네, 이 지점이 중요합니다. 1월 10일 주차 시비 경험부터 시작해서 4월 15일 쓰레기 무단 투기 문제, 또 5월 27일과 29일의 직접적인 경험들, 7월 15일 아파트 건설 현장의 품질 저하 우려, 심지어 8월 5일 베트남 신부 문제에 대한 단상까지 이어지는데요. 저자는 위생 문제, 건설 품질 저하, 사회적 갈등 가능성 이런 것들을 언급하면서 교육 수준이나 문화적 배경이 다른 집단이 충분한 준비나 상호 이해 없이 대규모로 유입될 때 발생할 수 있는 문제점들을 지적하고 우리 사회의 준비 부족을 강하게 비판합니다.
여기서 저희가 분명히 짚고 넘어가야 할 점이 있겠죠.
그렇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 기록에 나타난 외국인 노동자에 대한 시각과 주장은 전적으로 저자 개인의 경험과 그에 기반한 주관적인 해석입니다. 저희는 이 기록의 내용을 충실히 전달하는 것이지 특정 집단에 대한 편견이나 혐오를 지지하거나 조장하려는 의도는 전혀 없습니다. 다만 저자는 자신이 목격한 현장의 모습과 경험을 바탕으로 문화적 차이가 큰 집단들이 준비 없이 섞일 경우 발생할 수 있는 사회적 긴장과 문제들에 대해 깊은 우려를 표명하고 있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이건 한 개인이 현장에서 느낀 생생한 문제의식의 기록으로 받아들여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중립적인 전달과 함께 이것이 저자의 경험에 기반한 우려라는 점을 명확히 하는 것이 중요하겠네요. 이런 사회 비판적인 시선은 다른 집단으로도 확장됩니다. 2024년 6월 5일 기록에서는 교사나 공무원 같은 안정적인 직업군에 대한 비판도 상당히 날카롭게 제기되는데요.
네, 안정에 안주하면서 자기 개발엔 등한시하고 급변하는 사회에 적응하지 못하다가 퇴직 후에 어려움을 겪는 현실을 지적합니다. 특히 AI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들의 역할이 과연 무엇인지, 그리고 국민연금 문제와 맞물려서 세대 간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우려까지 표출하고 있습니다.
개인의 노동 경험을 바탕으로 사회 구조적인 문제까지 연결해서 사유하는 그 폭넓은 시야가 엿보입니다.
정말 그러네요. 고된 육체 노동 속에서도 끊임없이 세상을 관찰하고 질문을 던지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모든 경험과 관찰, 그리고 비판을 거치면서 저자 자신이 어떻게 변화하고 성장해 나가는지에 초점을 맞춰볼까요? 어쩌면 이 부분이 기록 전체를 관통하는 가장 중요한 메시지일지도 모르겠습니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단순히 힘든 결과를 나열하는 게 아니라 그 경험을 통해 끊임없이 배우고 스스로를 성찰하면서 변화하려는 노력이 기록 곳곳에서 발견되거든요. 초기 기록인 2024년 1월 2일과 3일에는 현장 초보로서 겸손하게 배우는 자세를 강조했다면 이후에 약 100일간의 기록 공백기 1월 16일, 4월 14일이 있었음을 밝히면서 그 기간 동안 시련의 아픔을 겪었다고 고백합니다.
아, 개인적인 시련도 있었군요.
네. 근데 중요한 것은 그 힘든 시간을 어떻게 보냈는가 하는 점이에요. 저자는 그 시기를 노가다 노동으로 몸을 단련하고 또 인성교육 강좌를 들으면서 인간관계에 대해 치열하게 공부하고 고민하며 극복하려 했다고 말합니다. 고통을 회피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성장의 동력으로 삼으려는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 대목이죠. 당신이라면 그런 시기를 어떻게 보냈을 것 같나요?
글쎄요. 저렇게 정면으로 부딪히면서 극복하려는 자세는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성장의 결과는 이후 기록에서 더 뚜렷하게 나타나는 것 같아요. 특히 2025년 7월 기록들은 정말 인상적이었습니다.
맞습니다. 극한의 폭염 속 노동 현장에서 동료들과 서로 땀 흘리며 의지하는 경험을 통해 이전에는 느끼지 못했던 깊은 동료애를 경험하게 되죠. 심지어 동료들의 땀냄새마저 숭고하게 느껴졌다고 고백하는데 이건 노동의 가치와 타인에 대한 감사를 정말 영혼 깊숙이 깨달았다는 증거겠죠. 얼음물 한 병 건넸을 때 진심으로 행복해하는 동료의 미소를 보면서 가슴이 찡했다는 묘사는 읽는 사람의 마음까지 움직이는 것 같아요.
그리고 단순히 감상에 젖는 것을 넘어서 자신의 경험을 객관적인 데이터처럼 분석하려는 태도도 흥미로웠어요. 1월 8일 추어탕 대화에서 얻은 정보를 빅데이터라고 명명한 것부터 시작해서 4월 19일에는 노동자를 함부로 대하는 업체의 특징을 분석하고 6월 19일에는 남에게 함부로 대한 사람들의 결말을 관찰하고 8월 2일에는 실패한 사람들의 공통점을 나름대로 정리해보기도 하고요.
네, 모든 경험을 배움의 재료로 삼으려는 자세죠. 힘든 노동조차 공부나 연구로 여기면서 긍정적으로 해석하려는 노력. 7월 24일, 7월 31일 기록 등은 고된 현실을 극복하고 성장의 기회로 만들어 나가는 강력한 힘을 보여줍니다.
특히 8월 16일 기록에서는 처음 현장에 나왔을 때는 자신도 이기적이었고 동료들에게 무관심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동료들을 가족처럼 여기고 먼저 챙기는 사람으로 변화해가는 자신의 모습을 솔직하게 인정하고 성찰하는 과정 자체가 이 기록을 읽는 우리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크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한편의 치열한 성장 드라마를 압축해서 본 듯한 느낌이네요. 자, 오늘 우리는 한 노동자의 꾸밈없는 기록을 통해 건설 현장이라는 치열한 삶의 무대, 그 안에서 마주치는 다양한 인간군상, 그리고 그 모든 것을 거름 삼아 피어나는 깊은 성찰의 순간들을 함께 따라가 보았습니다. 확실히 환경이 아무리 거칠다 해도 서로 존중하고 공감하며 묵묵히 자신의 역할을 다하는 것의 가치는 결코 변하지 않는다는 생각이 드네요.
그렇습니다. 특히 어떤 경험이든 배움의 기회로 삼고 끊임없이 자신과 타인, 그리고 우리 사회에 대해 질문을 던지며 성찰하는 저자의 태도는 깊은 인상을 남깁니다. 그의 기록은 비단 건설 현장이라는 특정 공간을 넘어서 지금 당신이 발딛고 있는 삶의 현장, 당신의 일터에서의 태도와 관계를 돌아보게 만드는 힘을 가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 기록들을 따라가다 보니까 어쩌면 우리 사회에 보이지 않는 곳에서 묵묵히 땀 흘리는 수많은 사람들의 삶과 그 안에서 발견되는 인간관계의 원형, 그리고 그 속에서 길어올려지는 성찰의 깊이에 대해 다시 한번 생각해 보게 됩니다. 혹시 당신의 일상에도 당신을 힘들게 하지만 동시에 당신을 성장시키는 당신만의 노가다는 없으신가요? 있다면 그 경험 속에서 당신은 어떤 배움을 얻고 계신지 잠시 떠올려 보는 건 어떨까요? 오늘 저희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다른 흥미로운 탐구로 찾아뵙겠습니다.